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 덕분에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야인 미래, 미래학에 대한 책 가져왔어요. 유엔 미래보고서 이공오공이라는 책입니다. 어, 사실 이제 유엔 미래보고서에 관련된 책들은 제가 다 사놨어요. 사놓고 한동안 또 읽다가 또 안 읽다가 또 그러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이 책의 저자이신 박영숙 대표님께서 김미경 티비에 출연하셔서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보면서 제가 어, 혹시 신간이 나왔나? 이 생각을 하고 찾아봤는데 신간은 아니고 <clears throat> 이때 나온 책, 어, 이 책이었어. 이 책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읽어봤는데 읽을 때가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읽게 되었습니다. 음, 이 책의 저자이신 박영숙 대표님과 제롬글렌 박사님이시죠. 어, 이분, 음, 미래학자이신 회장님, 음, 세계 미래연구기구 협의회 회장님은 제가 몇 번 만나 뵙기도 하고 또 세미나, 우리나라의 세미나 있을 때 찾아가서 듣기도 하고 이제 그랬었어요. 어떻게 우리가 앞으로 변할지를 알아야죠. 이천오십 년에 어떤 시대를 살지를 알아야지 우리가, 어, 아이들 교육도 할 수 있고요. 나의 직업이나 내가 앞으로 할 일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없어지는 직업을 내가 지금부터 막 준비를 하고 있다면 말이 안 되겠죠. 자, 앞으로는요, 어떻게 변하냐면 기술의 가속도가 붙는데요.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스마트폰으로 이런 걸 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나요? 집안에서 이렇게 이런 배경을 두고, 예, 이렇게 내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나요? 방송국이나 돼야지 라이브 방송, 생방송 할 수 있다고 믿었죠. 자, 근데요, 불과 삼십오 년 전에 텍스트 편집기가 생겨났대요. 글을 편집하는 기술이 생겼다는 거죠. 우리 옛날에는 무슨, 무슨 이렇게 뭐라 해야 되냐, 자판 이렇게 치면은 글씨가 박혔잖아요. 편집이 안 되고 틀리면 안 됐죠, 그때는. 지금은요, 유전자를 편집한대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 무엇이 등장할까? 자, 모든 발명이 더욱더 빨라지고요. 사회, 경제, 교육, 과학, 기업 이런 모든 일하는 방식이 변한다고 합니다. 자, 이건 다 알려진 예측이에요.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음. 부의 집중이 증가한다. 소득 격차가 확대된다. 고용 없는 경제 성장이 새로운 표준이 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용이 없다는 거예요. 일자리가 사라져요. 그러니까 소득 격차가 확대되고 돈 있는 사람은 많지만 없는 사람은 돈을 이제 뭐 일해서 벌 수 있는 게 점점 사라진다는 거죠. 고용 없이 경제가 성장한대요. 이게 당연해진다는 거죠. 어, 그래, 일자리는 원래 없어. 어, 실업률 원래 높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본과 기술에 대한 투자 수익률은 일반적인 노동 수익률보다 더 좋다.
자본과 기술에 투자해야 돈이 나오지 노동을 해서는 수익률이 이제 미래에도 계속 안 좋을 거라는 거죠. 이유는 다 아시죠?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로봇이 더 효율적이고 일을 잘하기 때문입니다. 미래 기술들은 대부분의 인간 노동력을 대체할 수 있다. 장기적 구조적 실업은 경제의 일반적인 예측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실업률이 높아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미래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일자리를 로봇이 할 거예요. 이미 많이 하고 있죠. 임대, 배당, 이자, 사용료 등의 수동적 소득은 문자나 페이스북 메시지를 확인하는 것만큼이나 일반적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근로소득을 하는 사람들이 줄어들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소득을 어디서 하지? 뭐 주식에 투자해서 배당을 받는다거나, 예, 은행에 넣고 이자를 받는다거나, 채권을 사서 뭐 이자를 받거나, 뭐를 빌려주고 사용료를 받거나 임대료를 받는 이 소득, 소득이 되게 중요한 소득이 될 거라는 거죠. 로봇을 내가 몇 개를 고용해서 로봇, 로봇이 일하는 것에 대한 소득을 뭐 얻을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페이스북, 구글, 원웹, 스페이스X 등의 기업은요, 드론, 열기구, 소형 인공위성을 띄워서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지 않거나 낙후된 지역의 인터넷 환경을 제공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 검색하면 나옵니다. 구글이 이미, 어, 인공위성을 띄워서, 어, 무료 와이파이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인터넷이 안 되는 지역에. 그래서 지금 몇몇 지역은, 예를 들면 중국 같은 데는 유튜브가 안 되잖아요. 막혀 있잖아요. 어, 그런 걸 뚫어주는 거예요. 바로 그냥 하늘에 있는 인공위성과 연결을 하면, 어, 브이피엔 그런 거 통하지 않고도 세계의 어떤 오픈된 정보를 볼 수 있는 거죠. 이제는 정보의 평등화가 이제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구글이나 이런 회사들은 왜 무료로 이 낙후된 지역에 이걸 공급하려고 할 거야? 음, 그들을 중독시키는 거죠. 어, 막 사용하게 만드는 거예요. 구글은 인도 전역의 사백 개 기차역에 무료 고속 와이파이 인터넷 접속 포인트를 구축하고 있다. 사백 개 기차역에 무료로 구축을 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들을 이용하게 만들어서 구글의 이용자로 만들고 유튜버로 만들어서 거기서 돈을 벌겠다는 거죠. 광고도 태우고, 그죠? 페이스북은요, 인도의 수천 개 학교, 도서관, 마을에 인터넷 접속 포인트를 구축해 구글에 한 발 앞서 나가려 한다라고 합니다. 학교, 도서관, 마을까지 들어가가지고, 예, 한다는 거예요. 아, 이제 우리나라에서 하는 먹방 유튜버들, 인도 사람들도 보게 되는 거죠. 기차역에 모여가지고 막 무료 와이파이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신의 영역을 확대합니다. 페이스북, 구글 서치, 인스타그램과 같은 거대 인터넷 서비스 기업들이 처음에는 사람들이 참여하면 보상을 받는 듯한 느낌을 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자, 어떤 보상이냐면 사람들 좋아요를 눌러요. 그러면 어, 내 글이 좋은가 보다. 인스타그램에 제가 좀 재밌는 영상 올리면 되게 많이 봐요. 그러면 아, 되게 뿌듯해. <laughs> 뭔가 뭐 돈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음. 자, 이렇게 좋아요와 친구들의 댓글로 보상을 받게끔. 그래서 거기에 중독을 시킨 거죠. 무형의 보상을 줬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런 거에도 어떻게 마음이 훅 간다. 심심하니까 우리가. 재밌는 거 좋아하죠. 근데 이제 점점 이렇게 돈으로 보상해주지 않으면 불만을 갖기 시작합니다. 어, 유튜브는 소득을 주잖아. 네이버도 이제 글을 쓰면은, 음, 그 광고료를 줍니다. 그래서 어, 돈 줘. <laughs> 이런 게 이제 조금씩 생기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니네만 돈을 번다는 거 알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에너지 교통혁명이 생깁니다. 자동차 충전소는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고 충전하는 동안 커피를 마시거나 영화를 보는 휴게 공간이 결합해 지금의 커피 전문점처럼 인기를 끌 것이다 라고 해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지하에 전기 충전이 몇 개가 있고요. 어, 지금 제가 사는 지역은 뭐 거의 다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전기차 충전하는 게 지하에 있어요. 아파트 지하에. 이 충전소가 이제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어, 전기. 전기차가 점점 늘어난다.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치솟고 있죠. 뭔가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 돌아가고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들이 이제 주식도 그렇게 투자할 수 있겠죠. 미국의 네 개 주가 무인 자동차의 운행을 승인했다. 이제 자동차는 기계, 즉 인공지능 로봇이 몰도록 놔두고 사람은 자동차 안에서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을 하게 된다. <laughs> 제가 면허를 따지 않은 이유입니다. <laughs> 무인 자동차 생길 건데 뭐하러 땁니까? 그냥 위험하고 나 그냥 차에서 쉬고 싶은데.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제이엠이 하와이에 가서 무인 이 자동차를 탔어요. 그래서 보여줬어요. 그 제이엠 채널에 가서 제이엠 하와이 이렇게 쳐보시면 아마 뜨실 거예요. 되게 신기했죠. 이천십구 년도에는 상암에서 국토교통부 뭐 장관이랑 이렇게 높으신 분들 모여가지고 그 무인 버스도 한 바퀴 돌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속도로에서 진짜로 무인 그 자동차 가는 거, 아반떼인가 그런 거 가는 거 본 적 있어요. 봤더니 정말 운전대를 안 잡고 있더라고요. 이미 이게, 어, 된다는 거죠. 기술이 이미 됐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거의 모든 에너지가 태양광 발전이 된다고 해요. 태양광 발전이 다른 모든 에너지를 삼키고 독주하게 되는 이유는 가격이 가장 저렴해지기 때문이다. 자, 지금 저렴하다가 아니라 나중에, 어, 저렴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어요. 다른 모든 에너지에는 송전 비용이 있대요. 이거를 에너지를 보내는 비용이 있는데 에너지를 보내면 에너지가 손실이 일어나죠.
그쵸. 손실이 일어나요. 그래서 태양광은 자기 지붕에서 집으로 끌어오기 때문에 송전 비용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책을 쓰신 이제 우리 제롬글렌 회장님께서는 미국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외국의 땅 넓은 나라는 어, 이렇게 부자들 다 이렇게 자기 집 가지고 살고 지붕에 이 태양광 발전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는 아파트가 이제 대부분의 주거 형태이기 때문에 좀 요거는 다르다고 요런 건 볼 수 있겠죠. 음. 저는 어쨌든 이 미래에 대해서 공부하고 나서 남편을 이 태양광 발전기사인가 그 자격증을 따게 취득을 하게 했습니다. 우리 남편이 그 이 자격증 생기고 한 일 년인가 이 년 정도 됐을 때 그때 이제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공부를 시켰죠. 왜? 미래의 발, 미래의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격증을 가지면 좋겠다. 전기기사 같은 것도 가지고 있는데 태양광 발전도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따게 시켰습니다. <laughs> 전공과 연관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음. 이런 것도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내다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따면 쉽지만 나중에 따면 딸수록 인기가 많아지면 그 시험이 어려워지거든요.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는 언론 산업을 붕괴시킬 겁니다. 개인이 언론사의 소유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대다라고 해요. 트랜스미디어 시대에는 기성 언론인의 전문성이 붕괴되며 누구라도 방송을 하고 뉴스를 전한다. 지식과 경험을 판매하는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뉴스나 신문도 보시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유튜버라든가 되게 지혜가 있는 어떤 그런 분들 이야기에 더 신빙성이 있죠. 왜냐하면 기자나 앵커가 모든 분야의 전문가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아, 이 분야는 육아는 저 사람의 말을 듣고 뭐 경제는 이 사람 거 보고 뭐 이런 식으로 또 해외 부동산은 저 사람 채널 가서 보고 주식은 이 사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언론이 사실 이미 붕괴됐어요. 난 뉴스 안 본 지 오래됐어요. 예, 믿을 필요가 없고 <laughs> 세상 도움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미디어가 이제 붕괴가 되면서 일어나는 거죠. 유엔이 이천백 년에 세계 인구가 백구억이 된다는 예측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아프리카의 출산율이 예상과 달리 감소하지 않고 있어서라고 별표할게요. 아프리카 출산율이 감소하지 않는데요. 선진국들은 아이를 점점 안 낳는 추세입니다. 왜? 우리가 인생을 즐기고 싶은 거예요. 예, 집값도 너무 비싸고 애들 키우면 돈도 많이 들고 교육비 많이 드는데 아직 빈민국은 그런 개념이 없고 자식을 일단 많이 낳아서 어, 그중에 한 명이 성공해야지 집안을 일으키는 시나리오가 있잖아요. 음. 우리는 잘 먹고 잘 사니까 이제 아이를 안 낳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요, 세계 인구가 백억 명을 초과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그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구글이나 이런 것들은 점점 커지겠죠. 온라인 영역은 점점 커집니다. 글로벌화 될 것이 확실하겠죠.
아르헨티나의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코딩을 가르치며 중고등학교의 교과 과정에는 기술교육 이 년, 창업 및 기업가 정신교육 삼 년이 포함되어 있다. 이는 학생들이 학교 밖에서 마주치게 될 현실이 무엇이든 적응할 수 있는 높은 적응력을 가르치려는 시도다라고 합니다. 기술과 창업과 기업과 코딩 같은 걸 가르친대요. 국영수사가만 가르치지 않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이 교육을 바꾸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좀 바꾸면 좋겠다는 생각이 국영수가 사라지고 소통, 창의성, 분석력, 협업을 배운대요. 지금 근데 우리나라도 많이 이렇게 같이 하는 그룹으로 하는 것들 많이 생기고 있죠. 자, 앞으로는요, 스마트 주소라는 게 생길 거예요. 전 이거 보면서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막 선물 보내주겠다고 주소를 달라고 하시는데 좀 집 주소를 준다는 게 좀 불편하잖아요. 찾아올 수도 있고, 물론 그러신 분도 한 번도 없었지만. 자, 근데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어디 사느냐가 사회 계층을 나눈대요. 음, 강남이냐, 강북이냐, 뭐 서울이냐, 지방이냐. 그래서 세계의 주소는 가상의 스마트 주소로 바꿔서 사회 불평등을 없애고자 한다. <gasps> 너무 신박한 아이디어 아니에요? 어. 사회 불평등인 거죠. 네가 원룸에 사는지 빌라에 사는지 알려주기 싫잖아요. 어, 너 빌라 살아? 이런 거 싫잖아. 누가 알아보고 말하는 거 싫잖아요. 그리고 막 등기부등본 떼어보면 뭐, 어, 집주인인지 대출 얼마 받았는지 다 나오는데. 예, 이거 되게 중요한 어떤 그런 개인 정보인데, 그죠? 그래서 스마트 주소 완전 찬성입니다. 예. 구글이나 페이스북 등이 삼십억 명을 대상으로 엄청난 부를 창출하는데 여기에 앞으로 오십억 명의 고객이 추가된다고 해요. 와, 이천, 이천, 그러니까 이천오십 년도 미래에는 인구가 막 늘어나고 이제 개발도상국과 빈민국도 스마트폰을 다 사용하고 인터넷을 사용하는 시대가 오는 거죠. 우리가, 어, 옛날에는 인터넷 안 썼는데 지금 쓰는 것처럼. 자, 여기에 오십억 명의 고객이 추가가 되므로 소셜 네트워크로 대표되는 인터넷 관련 사업이 미래 유망 사업이다. 주식을 뭘 사야 되는지가 막 보입니다. 네. 인구가 사용자가 늘어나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어요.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는 소비자 가전업계의 매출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이런 수요가 더 폭발적이죠. 유튜브 장비 가격이 막 올랐어요. <laughs> 환장해 진짜. 어, 별일이에요. 마이크, 카메라 막 이런 게 막 올랐다, 가격이 올랐다니까요. 음. 자, 앞으로는요, 유명 인사의 범위가 확장됩니다. 제가 이 책에서는 되게 전문 분야, 무슨 바이오, 막 생명, 환경 막 되게 많이 나오는데 어려워서 좀 우리가 듣기 쉬운, 음, 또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얘기 위주로 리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유명 인사가 보통 티비에 많이 출연해서 알려진 연예인, 스포츠맨, 정치인을 일컬어, 일컬어 왔대요. 근데 이제는 다양한 방법으로 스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미남 미녀만 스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각을 하는 사람, 대담한 생각을 하는 사람, 남들이 전혀 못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스타가 될 가능성을 가진다.
Ice Bucket Challenge를 생각해낸 사람이 유명 인사가 되고 테드토크에서 강연으로 스타가 된다. 신기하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인이 브랜드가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공평해졌어. 우리 연예인 데뷔 안 하고요. 서울대 안 나와도 이제 유명해질 수 있는 거예요. 어, 공부 잘하는 사람, 출신 성분이 좋은 사람, 뭐 강남에 사는 사람, 서울에 사는 사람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진짜. 신기하죠? 이런 시대가 됐어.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 중에 진용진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그분이 그것이 알고 싶음 이러면서 뭐 유, 먹방 유튜버는 똥을 얼마나 쌀까, 뭐 국회의원들은 <laughs> 하는 일이 뭘까, 막 그런 이상한, 어, 호기심을 풀어내는데 그런 분들이 유명, 유명 인사가 되는 거죠. 최근에 제가 좋아하는 신사임당님이 공중파 방송에 막 나가시는 거예요. 어, 유재석이랑 같이 방송을 하는 사람이 됐어, 신사임당님이. <gasps> 웬일이야. 예, 연예인 데뷔할 필요가 없어, 이제는요. 음, 기획사가 나를 골라주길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현재의 가치관으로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미래, 이천오십 년을 읽으려면 먼저 당신의 사고방식을 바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 정부를 대신할 신기술 블록체인이 등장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스스로 생각하는 아주 강한 인공지능도 생기고 석유에서 태양, 태양광으로 에너지가 전환되며 우리의 수명은 어, 백삼십 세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네. 실업률은 오십 퍼센트, 인구의 절반이 노는 거야. 전 세계. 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담겨 있어요. 어. 이제 취업이 중요하지 않다고 해요. 중요한 거는 부의 재분배, 뭐 이런 것들 나와 있습니다. 이런 책에 이제 기본소득에 대한 얘기도 사실 깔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유엔 미래보고서 이공오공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